최근 우리나라의 증시 상승, 수익률은 세계 주요 20여 개국 중 최하위권 기록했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중국이 경제가 침체되고 있다라는 해석들이 나오면서 중국 증시가 연일 심하게 하락을 했었는데 현 시점에서 이런 중국보다도 증시 상승률, 수익률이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의 1위 기업인 삼성전자의 주가도 연일 하락하고 있고 작년 거품을 일으켰던 2차전지 관련주들도 연일 안타까운 하락이 나오면서 증시 전체를 힘이 없는 모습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보다 오르지 못한 나라는 브라질, 멕시코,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인도네시아 정도이며 중국보다도 오르지 못한 부분은 상당히 안타까운 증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증시를 내리는 주체는 기관입니다. 기관은 한 달 동안 거의 2조 가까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도 5월 초중순부터는 기관과 함께 매도에 함께 나서면서 증시의 안타까운 하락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증시 시가총액에서 거의 20% 정도를 담당하고 있어서 삼성전자의 최근 엔비디아 테스트 실패 가능성의 이슈로 인한 하락이 거의 모든 섹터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 매체의 전문가들은 삼성전자를 사야 하고 엔비디아와 엮으면서 좋은 리포트를 내고 있으나 현실적으로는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품질 검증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기에 주가 상승의 이유가 없어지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삼성전자는 HBM의 대표회사인 엔비디아의 상승 수혜를 얻지 못하게 되는 부분이 결국은 퀄테스트 소식이 들려오지 않기 때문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얼마 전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으로 코리아 discount를 해결하겠다라는 집념을 보였으나 사실상 K증시는 테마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value up 프로그램이 추후 우리나라 증시와 맞지 않게 정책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처럼 증시의 움직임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2차전지 기업들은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장주인 에코프로는 이미 10만원이 깨졌고 연일 힘이 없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와 엔비디아는 고점을 돌파하고 더 상승을 보이는 신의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늘 그랬듯이 우리나라 증시는 이 부분이 적용되는 강한 모습보다는 난이도가 높은 매매를 해야 하는 횡보성 하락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증시 특성상 이런 문제들이 있더라도 먹거리 재료들은 하나 둘 나오고 있습니다. 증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수익을 보려면 우리나라 증시의 상황을 이해하고 적응해야 합니다. 보통 이러한 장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면 증시를 욕하면서 다른 나라 증시로 가는 경우들이 점점 생기겠으나 결국은 어떻게 하면 매매가 수월하고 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우리나라 증시의 상황과 원래 이런 장들이 대부분인 것을 인정하면 마음이 굉장히 편하면서 매매가 수월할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다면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므로 매매보다는 적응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냉정하게 증시는 상승할 이유도 급락할 이유도 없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해 FOMC에서 어떻게 발언이 나오느냐에 대한 것은 몇 주 후 중요한 포인트겠으나 그 전까지는 급등할 이유도 급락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서서히 원래 이러한 장세에 적응을 해야 합니다. 이번 주 PCE 발표가 있습니다. PCE 발표에 따라서 FOMC 전까지의 증시 움직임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이 발표에 주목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